2021학년도 9월 고2 세계사 학력평가 해설을 맡은 쭌쌤 김준우입니다. 시험은 잘 보셨는지요? 네. <laughs> 얼굴 표정이 밝은 친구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친구들도 있군요. 네. 생각보다 조금 내가 이렇게나 많이 틀렸나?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충분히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9월 시험 어땠는가? 자, 총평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적절한 난이도였다 생각합니다. 아주 쉽지도 않았고요. 그렇다고 아주 어렵지도 않았고요. 여러분들이 아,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는데 내가 그동안 소홀했구나. 특히나 진도를 나가느라 앞부분, 아, 이거 알고 있었는데 들었었는데 뭐 이런 것들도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킬 수 있는 그런 아주 적절한 난이도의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몇 번에서 어떤 주제들이 나왔는지 총 20문제 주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시험 범위는 일단 유럽, 아메리카 지역의 역사, 시민혁명과 산업혁명 요 부분까지가 시험 범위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 범위는 아니죠. 원래는 한 전범위를 두고 20문제를 뽑는데 단원별로 정해진 문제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선사시대 문명 한 문제, 중국에서 네 문제, 일본에서 한 문제, 서아시아에서 한 문제, 인도에서 한 문제, 그리스 로마에서 한 문제, 중세 변화에서 세 문제, 시민혁명에서 한 세 문제, 그 다음 요 뒤쪽으로 가면은 이제 쭉 또 다섯 문제, 현대사까지 해서 한 여기까지는 보통 한 15문제가 나와야 되는데 시험 범위가 작다 보니까 여기서 20문제를 낸 거예요. 그래서 선사시대 문명 한 문제 그대로 나왔지만 중국사에서 한 문제가 더 나왔죠. 좀 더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나왔다라는 거고요. 일본사도 보통 한 문제인데 두 문제가 나왔죠. 서아시아에서 보통 한 문제 혹은 두 문제가 나오는데 세 문제나 나왔습니다. 인도사에서도 한 문제 그대로 나왔고요. 그리스 로마도 한 문제였습니다. 중세 변화에서 좀 많이 나왔죠. 네, 이런 식으로 우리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주제를 보면 나올 만한 거 나왔어요. 정말 뭔가 조금 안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던 거, 익숙하지 않았던 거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반증이 뭐냐? 여러분 작년 9월 학평이죠. 작년 9월 학력평가 기출문제 풀어보셨나요? 그거 풀어본 친구는 잘 봤을 겁니다. 왜? 똑같은 주제가 또 나왔어요. 거의 절반 이상이 작년 9월 주제랑 똑같이 나왔어요. 작년 9월 거 한번 풀어봤으면 맞아 하면서 풀었겠죠. 기본 개념, 기본에 되는, 기본에 충실한 주제들이다 라는 겁니다. 네. 작년에 당왕조 나왔고요. 송왕조 나왔고요. 청왕조 나왔고요. 에도막부 나왔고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아바스 왕조, 오스만 제국 맨날 나오던 거 또 나와요. 네, 맨날 나오던 거.
그러다 보니까 네, 총평 네, 적절했다. 기본 개념 확인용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좀 어려운 문제를 좀 뽑자면 제가 봤을 때는 5번 송황조 하나 뽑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기 있는 15번. 네. <laughs> 아, 5번. 아, 여기 있는 10번. 네, 갑자기 15번이 체크됐네요. 네, 8번이 체크됐네요. <laughs> 5번과 10번, 5의 배수가 조금 어렵지 않았나 생각해요. 이 송나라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쉽게 나오는데 경제 문제가 나왔죠. 여러분, 경제 문제는 굉장히 생소하고요. 나중에 따로 정리하지 않는 이상 계속 헷갈립니다. 그래서 아예 딱 나중에 자리 딱 잡고 본격적으로 비교해가면서 외우지 않는 이상 굉장히 헷갈리죠. 자, 그 다음에 이 10번 로마 같은 경우에도 원래 잘 어렵게 나오진 않아요. 네, 정해진 주제가 있는데 시기 문제로서 굉장히 시기를 좁혀놔가지고 난이도 있게 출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두 문제가 저는 가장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되고요. 뭐 항상 어려운 주제들이 있죠. 여기 있는 프랑스 혁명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또 뭐 무슨 주제가 많이 어렵나요? 네, 아, 서아시아와 인도. 배울 때는 그나마 좀 할만했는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 좀 가물가물하죠. 네, 그래서 그것도 좀 헷갈렸을 수도 있겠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한 두세 문제 정도는 틀릴 가능성이 좀 있지 않았을까. 그래도 너무 많이 틀렸으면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고요. 시험 문제를 푸는 이유, 단순히 점수 확인 아닙니다. 그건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예, 그걸 통해 가지고 나의 실력을 확인하고 내가 부족한 걸 확인하고 해설을 통해서 맞췄어도 몰랐던 개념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다음에 나왔을 때 절대 틀리지 않게 만드는 거. 이게 가장 여러분 실력을 빠르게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세계사 이제 배울 범위가 반 이상 지났기 때문에 얼마 남지 않았어요. 거기까지 다 배우고 난 다음에 중요한 건 우리 수능을 대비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앞부분 까먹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 학력평가를 통해 가지고 다지면서 가면 충분히 수능 세계사도 쉽게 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총평 마무리하고요. 이제 저는 본격적으로 1번 문제부터 20번 문제까지 가서 해설 준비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